이름 박지후, 이천삼 년 십일월 칠일생, 비에이치 엔터테인먼트 소속 매체배우. 원래는 아나운서를 꿈꾸었다가 열두 살 연기학원에서 연기를 배워보라는 말에 연기를 시작하게 됐다. 처음에는 연기를 재미로 시작했지만 나만 없는 집이라는 작품을 찍고 캐릭터로서 다른 사람의 삶을 살아가는 것에 흥미를 느껴 진로를 배우로 결정했다고 한다. 자기 주장이 확실하고 영화 홍보를 하려고 서울로 떠나면 학교 친구들이 허전하다고 느낄 만큼 수다쟁이라고 한다. 공부를 잘하진 않지만 잘하고 싶어서 최선을 다한다고 하며 초등학교 때는 다도광이었다고 한다. 중학교 때 지필고사를 전교권에 들었고 고등학교 진학 후 배우 활동을 시작하고 수행평가에서 점수가 빠져 총 점수는 낮게 나온다고 한다. 연애 경험은 없으며 극중 키스씬이 나오면 김유정, 김향기 키스씬을 보면서 참고했다고 한다. 박지후 본인 피셜 실제로는 처음이니 걱정되고 설레는 마음이 그대로 영화에 그려진 것 같다고 한다. 키가 크고 맞춤법을 잘 지키는 예의 있는 남자라고 한다. 우원재 또한 이상형으로 뽑았는데 우연히 본 쇼미더머니 식스에서 철학적인 가사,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우원재의 매력에 압도당했다고 한다. 여담으로 우원재가 자신이 출연한 영화 벌새를 라디오에서 언급해줬다고 인터뷰 기사에 헤드라인으로 써달라는 말을 하며 풋풋한 소녀팬의 감성을 보여주었다. 박지후의 롤모델은 한지민이라고 한다. 영화 플랜맨에서 한지민을 처음 접했고 두 개의 빛 릴루민으로 입덕했다고 한다. 드라마 미스백 등 한지민이 나온 작품은 모두 즐겨봤으며 영화 외적으로 현충일 추모시 낭독을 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다고 한다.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학원물이 하고 싶다고 한다. 실제로는 어떤 배역이 와도 감사한 마음으로 하겠지만 현재까지는 대부분 항상 혼자고 외로운 역할을 맡았으니 실제 성격을 담아낼 수 있는 톡톡 튀고 발랄한 학원물을 해보고 싶다고 한다. 이천십팔 년 독립영화 벌새로 장편영화에 데뷔했다. 영화 촬영 시 박지후가 맡은 배역인 은희의 감정과 눈빛에 집중해서 임했다고 하며 시나리오를 많이 읽었다. 대사나 지문 위주보다는 그 상황에서 은희가 어떤 감정을 느꼈을지를 상상하며 책 보듯이 읽었다고 발언했으며 배역 특유의 분위기를 만들고 싶어 음악도 듣고 벌새의 감독인 김보라 감독이 추천해준 영화를 봤다고 한다. 김보라 감독이 추천한 영화로는 하나 그리고 둘, 렛미인, 로제타라고 한다. 여담으로 벌새는 이천십팔 년 제이십삼 회 부산국제영화제 넷팩상 관객상, 이천십구 년 제사십 회 청룡영화상 각본상, 이천이십 년 제오십육 회 백상예술대상 감독상을 수상하며 다양한 유수영화제에서 총 오십구 개의 상을 수상했다. 벌새 오디션 당시 박지후 또래 배우 지망생들이 대부분 벌새의 오디션을 봤을 만큼 경쟁률이 치열했다고 하며 어떻게든 김보라 감독에게 어필하고 싶어 그 당시 유행하던 볼매라는 단어를 인용해 감독님, 저는 볼매, 볼수록 매력이에요 라고 발언했다고 한다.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은 마음에 충동적으로 나온 말이지만 김보라 감독은 볼매라는 단어에 반해 박지후를 캐스팅했다고 한다. 영화 벌새로 이천십구 년 신인배우상 네 개, 여우주연상 한 개를 수상하였고 이천이십 년에는 제칠 회 들꽃영화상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였다. 들꽃영화상 수상 소감으로는 뜻깊은 상을 받게 되어 너무 기쁘다. 들꽃이 활짝 필 수 있게 작은 힘이지만 항상 응원하겠다며 의미 있는 수상 소감을 전했다. 대학교는 연극영화과 쪽으로 생각하지만 점수가 높게 나와 기회가 된다면 심리학과에 지원해보고 싶다고 한다.
박지후의 친언니가 범죄 심리학으로 진로를 잡고 있어서 어깨너머로 배운 것도 있고 그것이 알고 싶다를 시청하며 추리하는 게 너무 재미있다며 자신의 취향을 밝혔다. 평소 일기를 자주 쓰는데 그때그때 느끼는 감정을 적는다고 한다. 나중에 다이어리를 펼쳐보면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적어놔서 회상할 수 있다고 한다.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데 사진으로 추억을 남기기보다는 글로도 남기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다고 하며 이외에도 짝 바꾼 것, 무엇을 먹었는지 등 사소한 거 하나하나라도 한 줄씩 꼭 쓴다고 한다. 배우 활동을 하기까지 가족들의 많은 희생이 필요했다고 한다. 박지후의 나이가 어린 탓에 혼자 서울로 보낼 수도 없고 언니가 한 명 더 있어서 박지후의 어머니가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한다. 하지만 현재는 소속사가 생겨서 상황이 많이 좋아졌다고 한다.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다고 한다. 나중에 중년 배우가 됐을 때 지금의 내 나이 사람들이 자신을 존경했으면 좋겠다고 당찬 포부를 밝혔다. 지금 우리 학교는 의 주연인 남온조 역으로 캐스팅되었다. 이 작품의 원작 웹툰은 이천십일 년 좀비 바이러스 사태를 겪은 남온조가 일 년 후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형식의 작품이다. 영화계의 보석 같은 존재 박지후에 대해 알아보았다. 원하시는 인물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